미국 LA 다운타운에 위치한 레녹스 호텔. 이곳은 예전부터 끊이지 않는 미스테리한 자살, 살인 사건과 연쇄 살인마의 주거지로 유명세를 떨쳤는데, 최근 유명 블로거가 라이브 방송을 한후 실종이 된 사건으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So drop the mic here at the p a s a 100 people have l e 멀틀 도로어린 f 마이크라는 공포 전문 채널을 운영하는 마이크는 여러 신용 스팟들을 돌아다니며 소개를 하였지만 사실 그는 귀신이나 초자연적 현상들을 믿지 않아 장난스러 태도로 일을 대했습니다. She loves me. Hey, Chris, turn the camera around and show them uh, your ugly mug, okay? Separated at birth? I think so. <laughs> <laughs> hey. Oh, oh Jesus here? Christ! Oh. I asked you guys to tell me where you thought that I should shoot my Halloween vlog The Lennox Hotel. I'm gonna be spending the entirety of Halloween weekend there with my crew. <laughs> my friend and haunted hotel historian, Wallace Fleischer. So, why did you write about 마이크는 할로윈 특집으로 미스테리한 일들이 벌어졌던 레녹스 호텔에 3일 동안 묵으며 방송을 하기로 하는데 데이비드 올모스라는 악명높은 연쇄살인마가 장기투숙하며 14명이나 살인을 했던 곳이기에 크리스는 호텔에 숙박하며 촬영을 하는 것을 거려합니다 어렸을 때 어린 소년과 고양이 귀신을 <laughs> 본 이후로 귀신의 존재를 믿는 크리스를 마이크는 그냥 웃어 넘기고. <laughs> 크리스와 함께 어린 시절부터 친구였던 데이니를 세컨 카메라로 고용합니다. <laughs> As you can see, we've decided to shoot at the hotel, anyways. We're going to have Nick on set editing live. And we are so excited to have Danny on board. And the reason I'm doing this is because I'm 500 bucks shy on t rest. Everybody, will you please just be careful? I don't want any of you ending up in the ER. I'm going to go to the hotel. I'm going to go to the hotel. I'm going to go to the hotel. 그들은 그렇게 노숙자들과 마약상들이 몰려 있는 거리에 위치한 레녹스 호텔에 도착합니다. 싼 가격 때문에 장기 투숙객들이 많이 머무는 객실 층으로 이동하는 마이크와 팀원들 편집자인 닉은 작업을 위해 혼자 방을 <목소리> 쓰게 되고 마이크는 연쇄 살인마가 묵으며 사람들을 죽였던 1428호를 일부러 예약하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크리스는 기겁을 합니다. <목소리> 짐을 푼후 호텔 뒤쪽의 쓰레기장에서 바로 촬영을 시작한 마이크. 그런데 데니가 별 생각 없이 수상해 보이는 두 남자를 찍기 시작했고, 마약 거래상이었던 남자는 자신이 카메라에 찍힌 것을 알고 이들을 쫓기 시작합니다. It's here that David almost satanic rituals. 서둘러 호텔 안으로 들어온 이들은 악마 숭배자였던 연쇄살인마가 희생자를 찾기 전 의식을 치렀다는 호텔 옥상으로 올라가 보고 별 문제 없이 그렇게 첫날 촬영을 마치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모두 잠이 든 새벽 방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놀람> 촬영 두 번째 날, 매건이라는 젊은 여성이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을 마지막으로 사라졌다. 불에 타지 근처에 발견된 지하실을 촬영하기 위해 내려간 마이크와 팀원들. Oh, you don't have chance, do you? <웃음> <웃음> 하지만 자물쇠로 잠겨 있는 문을 열지 못해 문틈으로 드론을 날려보내 촬영을 시작하는데, 갑자기 누군가 드론을 내리친 듯 화면을 꺼져버리고 호텔 경비원까지 이들 앞에 나타납니다. 다행인지 마이크를 알아본 경비원 토니는 할리우드의 큰 스튜디오에 일자리를 소개시켜주겠다는 말에 홀랑 넘어가 다음날 지하실 열쇠를 몰래 빼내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마이크는 매건이 사라지기 전 탔던 엘리베이터에서 괴담으로 떠도는 게임을 직접 해보기로 합니다. 4층, 2층, 6층, 10층 그리고 5층을 순서대로 누르면 어떤 여자가 탈 것이고, 그녀가 어디 가냐고 물어도 절대 대답을 하지 말라는 것이었는데, 재미삼아 시작했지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 닫히면 이상하게 무게 초가 경고음이 울려 마이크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탈 것이라는 5층에 다다른 마이크는 아무도 없는 복도를 보고 안심하는데 문이 닫히자 마이크의 뒤에서 어디로 가냐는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고 문이 열리자마자 도망 나와 방으로 돌아온 마이크는 자신이 겪은 일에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때 그들의 방문을 누군가 두들겨 문을 열어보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고, 마이크는 자신을 겁주기 위해 구독자 중 누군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Unusual. I'm pregnant, Michael. You're pregnant? 한편 마이크의 약혼자 제스는 계획에 없던 임신 소식을 알리고 이에 기뻐하는 것도 잠시. 계속해서 니게 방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크리스가 니게 방으로 찾아갑니다. 코피까지 흘리며 상태가 영 좋아 보이지 않는 닉은 횡설 수설하며 예민한 모습을 보이고 그리스는 이해할 수 없이 방을 나오는데 갑자기 불이 꺼져 버린 복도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그가 사라진 곳을 따라 옥상까지 따라온 그들은 자신들의 방 바로 위쪽에 누군가 악마 숭배 의식을 한 흔적을 보게 되고. 이 모든 것을 누군가의 장난으로만 생각하는 마이크는 그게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촬영을 진행합니다. They're not about them being real. It's about you provoking them. You watch Chris footage of the headless guy? Yeah. I was freaky as hell. 한편 마이크의 실종 이후 누군가 마이크의 채널에 영상 하나를 올리는데, 그건 바로 마지막 날 그들이 촬영한 영상이었고, 이것을 본 마이크의 친구가 전화를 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올린 사람은 아무런 대답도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고, 그렇게 채널에는 그들이 실종되던 날의 영상이 플레이됩니다. 자신들에게 장난을 치는 사람을 잡기 위해, 방 밖에 앉아있던 이들에게 한소년이 공을 집어던지고, 그 소년은 어디서 본적이 있다는 마이크는, 카메라를 들고, 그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마이크, Where to go? h e r k i 데니와 크리스가 있는 복도의 불이 갑자기 꺼지며 연쇄살인마의 모습을 한 존재가 그들에게 달려듭니다. 소년이 들어간 440호의 문을 두들긴 마이크. 하지만 문을 연 것은 연쇄살인마를 피해 방으로 들어간 크리스와 데니였고 소년이 던진 공을 쥐고 있던 마이크는. Oh my god! What is. Oh! Can we please call the police? We have both cameras pointed on them. They're not gonna do anything. Is there a young boy staying with you? No! I don't know, guys. I don't Has anything bad ever happened in room 440 at the Lennox? A French couple that was bludgeoned to death in that room. 호텔의 역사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는 작가에게 전화를 한 마이크는 440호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을 조사하던 형사가 그곳에 묵은 후 자신의 아내를 잔인하게 죽였고, 두 아들을 호텔로 데리고 와 죽였는데, 다행히 아들 중한 명은 지하실로 도망쳤다 구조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때 화장실로 들어갔던 크리스가 비명을 지르고, 그는 더 이상 촬영하기를 거부하고 혼자 호텔을 떠나버리는데 그만 촬영을 접자는 데니를 붙잡은 마이크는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설득을 합니다. 스폰서를 잡기 위해 이번 촬영을 계속해야만 하는 그는 자신이 공포 콘텐츠에 집착하는 이유가 입양되기 전 있었던 안 좋은 기억 때문인 것 같다고 말하고 앞으로 태어날 아기 때문에 불안해하는 마이크를 위해 데니는 촬영을 끝마치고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날 밤 440호에 묵고 있던 할머니가 스스로 뛰어내려 목숨을 끊었고, 이를 찍던 데니는 가면을 쓴 남자가 자신들을 계속 따라오는 것을 알고, 마이크와 함께 호텔 안으로 급히 도망 들어옵니다. 자신들의 방까지 오는 데 성공하지만 보아까지 따라온 가면진 남자. 그때 데니가 걱정돼 다시 호텔로 돌아온 크리스가 다행히 남자를 막아서고. 이에 잔뜩 겁에 질린 데니는 크리스와 함께 호텔을 떠나버립니다. 네.

마이크의 약혼자는 두려움을 호소하며 그에게 돌아와달라 부탁하지만 촬영에 이상하게 집착하는 마이크는 경비원이 건네준 연세를 들고 결국 지하실에 혼자 라이브 방송을 하기 위해 내려가는데 okay, 호텔에서 살아남은 아이에 대해 알아본 작가가 전화를 해 어린 시절 다른 집으로 입양을 갔던 그 남자아이가 바로 마이크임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구독자를 조금만 더 모으면 스폰을 받을 수 있었기에 마이크는 지하실로 들어가고 곳에서 누군가 자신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음을 알게 되는데, 경비원인 줄 알았던 토니가 사실은 진짜 경비를 죽이고 마이크를 따라다녔던 것이었습니다. 없이 달려 호텔에서 도망나가는데 성공하고, 라이브 방송 이후 원하던 구독자 수까지 채운 마이크. 하지만 친구들과 약혼자에게서는 연락이 뚝 끊겨버리고, 자신의 아빠가 살인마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는 방송을 그만하기로 결심하는데, 그때 그의 집안으로 누군가 들이닥칩니다. 혼자 제스는 살해당하고 그 이후 실종되어 버린 마이크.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이지만 그 또한 공포 컨텐츠의 소재로 전락해 버린 가운데 어딘가 살아있는 듯한 마이크는 자신의 채널에 올릴 새로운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924년 지어진 이후 경제가 불황을 맞으며 저렴한 장기숙박업소로 바뀌면서 많은 자살, 살인 사건들이 일어나 본의 아니게 유명세를 타게 된 미국 LA의 세실 호텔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실제 사건들을 바탕으로 한 에피소드를 집어넣어 사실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실제 인터넷 방송을 보는 것처럼 주인공이 쉴새 없이 떠들어대며 영화를 이끌어 나가지만 대본 없이 어설픈 애드립으로 진행하는 듯 매끄럽지 않은 대화 내용들은 영화에 집중을 하기 힘들게 만들고. 실제로 벌어졌던 사건을 지나치게 극화하여 다룬 것은 세심하지 못한 연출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분명 알고 있는 듯한 이야기이고 연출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공포감을 조성하는 분위기는 만들어지고 있으며 컨텐츠를 재미로만 소비하는 현재 인터넷 방송을 비판적인 시선으로 보려는 느낌도 나름 주고 있습니다. 분명 흥미로운 부분들은 존재하지만 뜬금없고 급작스런 이야기 전개와 영화 내내 비호감인 주인공 때문에 기분 나쁜 인터넷 방송을 본 듯한 느낌을 줬던 영화, 팔로우드였습니다.